자, 이번 이번에는 자, 이제 다 파악했죠? 자. 30분간 1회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 이번에는 이제 깹니다. 죄송합니다. 헬로? 헬 어, 여기 뭐야, 여기 상자가 있네? 아, 창고? There has 여기서 아, 물리진 않았구나. 오케이, 저자를 찾아야 돼. 그 전에 아까 저 위에 총알이 하나 있거든. 총알, 총알은 먹고 가야죠. 총알은 챙겨야 하기 때문에. 역시, 이런 게임은, 그, 키보드 마우스로 하면은, 난이도가 되게 하락하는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이쪽이 아니네요. 이쪽, 이쪽, 이쪽이네. 자, 이번엔 엔딩 보여드릴게요. 저기 밑으로 가는 거죠. 여기 왼쪽에. 오우, 소리. 소리 깜짝깜짝 놀라. 무서워. Okay. 하지만 저는 이미 이미 봤던 거에 겁을 내지 않거든요. 이미 봤던 거에 겁을 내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 저저 근데 저 손에 잡... 아 저기 수첩이구나 <laughs> 저렇게 잘리고 나서 일시적으로 저렇게 잠시 동안 이렇게 움직이는 게더 무서워. 아니, 잠깐만. 저거, 저거 내장 너무 리얼하잖아. 난리 나죠? ,잉? 뭔가 배에 탔는데 나 <웃음> 뭐지? 어우! <laughs> 아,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린가 했더니 이거 그 뒤에서 헤드 진동 소리구나. You're safe. Thanks. Marvin Brenner. Bobby Brenner. Leon Kennedy. There was another a f s t r a l i could. 어떤 기분일까? <laughs> 만약에 이런 곳에 저렇게 있으면은. You're here now, Leon. That's all that matters. Okay, Lieutenant. I'm ready. Hopefully you'll be able to find a way out of this station. That officer you met earlier, Elliot. This is good news. We can get you to hospital. No, no, I am not the priority here. Lieutenant, I'm not just gonna leave you here. I'm giving you an order, rookie! You save yourself first. I'd come with you, but I just slow you down. Now, you'll need this. I can't take it. Stop. And don't make my mistake. If you see one of those things, uniform or not, you do not hesitate. You take it out. Or you run. Got it? 예, 씨. 레오니하니까저 헤어스타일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스피드, 스피드하게 가자고. 경찰 맞아요, 경찰? 그래도 리메이크 진짜 잘한 거 같아. 아, 얘 신입 경찰이네. 여기 신입으로 일로 들어왔는데. 개판 난 거구나. 와씨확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 아, 그런거 rpd 그거구나. 막 LAPD, 막 이런 것 처럼 RPD, 이제 이거를 판자로 이렇게 막는 거. 아이버 버그가 아니라 이게 이벤트다. 이제 이제 맞네. 누가 좀비 아니랄까봐. 키카 맞아, 되게, 되게 리얼하게. 그니까 러 약간 저런 거 있잖아. 징그러운 것만 되게 리얼하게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1층 지도. 비드하게 가자고요. 오 원샷이야? 와 칼로 괜히 막 그렇게 쇼를 한 아까 칼로 어? 돌까 괜히 했어. 너너 너 일어날 것 같아. 그치그치 그치. 내장 <laughs> 네 파티 가능성이 있어. 아저씨 일어날 거지? 야야야 마와 좀비가 안 뒤진다. 금고. 그치. 어떻게 보면은 이게 맞을 수도 있어. 좀비가 저렇게 튼튼한 게 맞을 수도 있어. 아, 여기는. 아, 그, 클로버 있잖아. 클로버 그 열쇠로 여기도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여기 보면은. 저게 클로버가 맞나요, 근데? 스페이스. 스페이스? 어. 무시고 용 뭐지? 이거 그거 오 왔다. The... 저 그거 아니야? 그거 그그 그 무슨 뭐 폭격하잖아. 그거 기압 받을 때. 와 이거 이거 나중 가면은 총알이 부족하겠다. 오 씨, 오. 진짜 좀비다 좀비. 이 나무판자를 이용해서 여기서 사용 이런 식으로 좀비가 못 나오게 돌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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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깍. 오! 오 와우 왓哦오나 샷건 나 샷건 안 먹었다 샷건 어디 있지? 아니, 나 그래도 나름 많이 맞췄어. 내 샷건을 안 먹었어, 샷건. 아니야, 아니야. 나, 나, 나 근데, 우리, 그 있잖아요, 샷건. 아까 어디서 먹었지? 여기다! 뒤졌다. 너는 뒤졌다. 너는 이제 끝났다. 일단, 아, 정상이구나. 네, 그래픽카드 램 엄청 잡아먹어요. 어, 뭐야, 리셋됐습니까? 여기서 <놀람> 뭐 하세요? 아주머니. 어, 죽었네? 제꺼 그래픽카드가 그래도 비디오 메모리가 12기가라서 <laughs> 아! 아초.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놀래 가지고 총알 한발 쌌어요. 아 씨. 놀랬잖아. 자, 일단은 리로, 리로드 한번 해놓고, 자, 아까 여기였어. 이 열쇠였거든. 와, 내가 이거를 놓쳤어. 그러면은, 지금 몇분 남았죠? 12분 남았네. 거기 한번 1층에 거기 문열수 있는 한번 그거 봅시다. 1층에 열쇠로 들어갈 수 있는 거기가 하나 있었거든. 뭐냐? 너냐? 적당히 해라. 해. 과연 그곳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 로딩. 여기거든 여기. 내 생각에는 아마 여기 열수 있을걸. 그쵸? 어, 뭐야? Yeah, I knew she'd make it. You know her? Yeah, name's Claire. I came into town with her. You can get to that courtyard through the second floor east side. I'm on it. Thanks, Lieutenant. Oh, what? Wow, you 13분. 아, 겁나 이 간단한 거였네. 게임 모드 일반. 만약에 어려움, 진짜 어려움 모드면은 어? 와우. 와우, 그 키만 얻었으면은 와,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못 했네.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제 약간 바이오 하자드 이런 게임을 조금 해봤던 사람이라면은 열쇠를 먹어. 열쇠를 먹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단 문부터 확인을 하는 거지. 문이 잠겨있어. 어? 문이 잠겨있네? 근데 잠긴 문을 보니까 그 문에 무슨 모양이 있습니다. 마크. 이렇게 이제 또그 마크를 기억을 해놨다가 뭔가 막 이렇게 파밍을 하다가 열쇠를 먹었어. 어? 잠깐만. 열쇠에서 이 마크는? 이 모양은? 문이랑 똑같네? 그럼 이걸로? 문을 딸수 있겠네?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근데 내가 생각을 못했어. 이거 바이오 하자드 세븐에서도 이랬거든? 그막 열쇠로, 똑같은 열쇠로 문 따고. 와, 이런 거였는데, 내가 이거를 제 뉴비어가지고 바이오 하자드 뉴비어가지고 그거 생각을 못했었네요. 여튼, 뭐, 요런 게임이었다. 감사합니다.